오늘 우리 어른들은 가슴에다 꽃을 달고 있네요. 축하합니다. 어쨌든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하나님 영광 돌리시며 생애를 살아가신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어버이주일로 지킵니다만은 뭐 성경에 어버이주일 지키라 그런 거 없어요. 예. 꼭 우리 마치 성경에 있는 그 무슨 절기를 지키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성경에는 뭐 어린이 주일 지키라, 어버이 주일 지키라 그런 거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전통적으로 어린이에 대한 사랑, 또 부모님에 대한 공경, 그런 의식이 많기 때문에 교회에서도 특별한 날 정해놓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머니 아버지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는 그런 <clears throat> 교회력을 지키고 있습니다. 뭐 그러다 보면 요즘 또 청년의 날도 있더라고요. 청년, 또 부부의 날도 있어요. 뭐 별별 날 다 만들어가지고 나중에 또 무슨 날을 만들지 모르겠습니다만 날 자체의 의미보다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우리 부모님에 대한 그 공경, 그런 의미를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하는 것은 그 위에 단수 하나가 더 있어요. 왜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해야 되느냐 그러면은 부모님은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대리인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님 위에 누가 있냐면 참 부모님이 있단 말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참 부모님은 무시하고 눈에 보이는 부모님 공경한다면 그 하나 빠진 거예요. 예. 또 뭐 하나님만 잘 섬긴다고 해서 되는 것 아니고 눈에 보이는 우리 부모님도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대리인이라는 걸 생각하면서 지켜나가야 되는 것이 귀중한 복입니다. 자, 오늘 제가 어버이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위에 계신 어버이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예. 우리의 어버이 위에 어버이가 계신단 말입니다. 자, 여러분 어버이 되신 여러분 자녀들이 부모님을 섬기면 기분 좋잖아요. 예. 꽃도 달아주고 뭐 선물도 주고 이러면 기분 좋잖아요. 예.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소한 일에 있어서 하나님을 우리 부모님을 생각하듯이 그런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을 생각한다면 하나님 기뻐하실 거예요. 예. 그런데 뭐 부모님의 날이 돼도 부모님의 생일이 돼도 1년 내에 가도 부모님의 용돈 하나 드리지도 못하고 무관심하게 뭐 부모님이 어떻게 되든 하고 내 몰라라 하고 산다면 아마 부모님이 대단히 섭섭하게 생각하실 거예요.
우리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는지 한번 생각해봐요. 예수님 덕으로 나는 천당은 따놨어. 천당 아니니까 예수님 믿으니까. 예, 그거면 됐지 뭐. 하고 우리 마음대로 예수님 관심 없고 하나님 관심 없고 주님은 홀로 십자가에 못 박힌 내버려 두시고 우리는 우리대로 놀러가고 이러면 우리 예수 잘 믿는 겁니까? 예. 오늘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것은요, 상당히 알고 보면 참 어려운 거예요. 예수 믿는 거, 믿으면 구원받는다 하는 말은 여러분 대단히 쉽잖아요. 그 말은 쉬워요. 믿으면 구원받는 건 진리 맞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을 따라가는 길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간단한 게 아니라고요. 예. 오늘도 우리가 성경 제가 쭉 읽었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죄인 아닌 죄인을 앞에 놓고 재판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 얼마나 수욕을 겪었고 수치와 아픔과 고통과 곤욕을 겪었는지 말 못합니다. 예. 그런 아픔과 고통과 십자가의 몸 찢어짐은 내팽개쳐버리고 그저 예수님이 던져놓은 구원, 예. 죄사함, 영생, 요거는 되게 좋아한단 말입니다. 그거. 예수님 말고요. 예. 그래서 부모님이 내한테 돈 주고 잘해주는 거 그것만 생각해야지. 부모님 비켜, 비켜. 내한테 잘해주는 그거 좋아하고 돈 줬고 재산 물려준 거 그건 좋은 거야. 이게 참된 우리 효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부모님의 관계나 하나님과의 우리 관계나 어쩌면 그렇게 같은지 몰라요. 같아요. 예. 우리가 예수님 통해서 우리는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은 존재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보이지 않는 걸 믿는다고 하는 건 참 쉽지 않아요. 눈에 보이는 거야 딱 보이니까 맞다 맞다 분명하는데 눈에 안 보이는 거는 긴가민가요. 그럴 것 같기도 하고 아닐 것 같기도 하고 예수 믿으면 구원받을 것 같기도 하고 죽으면 천당에 있는지 지옥에 있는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없을 것 같기도 하고 긴가민가해요. 그러니까 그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야. 확신이 없다 보니까 가슴 속에 믿는 기쁨이 별로 없어. 그저 뭐 믿어봐야 본전이니까 한번 투자해보자. 나중에 죽으면 천당 없으면 것 보이고, 있으면 얼마나 좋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니 믿음의 참된 기쁨과 하나님의 영광되는 그 가치가 있겠는가 이거죠. 예.
그러니까 오늘은 우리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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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양자의 입적, 하나님의 양자의 입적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 실감이 안 납니까? 실감이 안 나. 예. 근데 그렇게 해주신 분이 나를 위해서 지불하신 그 대가를 이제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만 가지고 그게 좋다 그러고 막 그거 뭐 그것만 사탕 발린 줄 알고 참 다 하지만, 그러나 이렇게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예수님의 대가에 들어가 보자 말입니다. 지불한 대가에 들어가 보면은 참 우리가 주님을 이렇게 따르는 게 이렇게 따라서 되겠나. 예수를 믿는다 하지만 이렇게 이런 자세로 예수를 믿어야 되겠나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예. 자, 오늘 제목은 뭐예요? 빌라도의 재판. 빌라도의 누구요? 예. 뭐, 물으니까 여러분 대답을 금방 못 하시네요. 예. 우리 사도신경 방금 외웠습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뭘 받으사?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왜 우리가 신앙 고백하는데 예수님의 이름도 나오고 성령님도 나오고 성부 하나님도 나오고 거룩한 용어들이 나오는데 왜 하필이면 끼어서는 안 될 이름이 그 속에 들어있을까? 본디오 빌라도 누구예요, 이 사람은? 예수님을 곤욕을 치르게 하신 장본인 아닙니까? 예? 그리고 이 사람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셨단 말입니다. 그 이름이 들어갈 이유가 뭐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우리가 지금 사도신경을 외우는 이거는 아주 오랜 고대에 만드는 교회 고백이에요. 주후 325년 니게아 회의라고 하는 곳에서 종교회의에서 만드는 게 지금 우리 신앙 고백이에요. 신앙 고백. 거기에서 우리 사도신경이 출발한 거예요. 그 쭉 오다가 그 처음에 만들었을 때는 본디오 빌라도 이름이 없었어요. 교회사에 보면. 본디오 빌라도가 언제 들어갔나 하면 그로부터 50년, 5, 60년 지나고 난 뒤에 사도신경 약간 수정이 있었어요. 수정이 있을 때 그때 이름이 들어간 게 본디오 빌라도 들어간 거예요. 분명히 본디오 빌라도한테 고난을 받아 죽었다고 하는 명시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지금까지 우리 교인들이 모일 때마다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아서 무슨 주문 외우듯이 본디오 빌라도 얼마나 참 지옥 가 있는 본디오 빌라도가 지옥에서도 괴로운데 세상 사람들이 본디오 빌라도 자꾸 이러니까 얼마나 그게 더 괴로운 거예요. 예.
우리가 사실 따져보면 본디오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였다고 이렇게 나옵니다만 사실은 본디오 빌라도 어떤 면에서는 억울한 점이 있어. 왜냐? 본디오 빌라도 총독하고 로마 총독하고 예수님과하고는 그런 별로 관계가 없는 사람이야. 예. 빌라도는 로마 사람이고 예수님 유대인이에요. 그 유대 총독이 예수님과는 관계가 없는 거야. 그런데 무리들이 예수님을 이끌고 붙잡아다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끌고 와서 재판을 해달라고 도장 찍어달라고 그러니까 사인만 해준 거예요. 사인만 해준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을 배신하고 예수님을 죽인 사람은 본디오 빌라도가 아니에요. 누굽니까? 예? 크게 말하면 유대인들 아니에요. 유대 종교 지도자, 대제사장, 하나님 제일 잘 섬긴다는 대제사장. 그 다음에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 거예요. 그거 죽인 거예요. 거기다가 가룟 유다도 예수님 팔아는 결정적인 역할을 한 거예요. 근데 이름을 넣으려면 가룟 유다 이름 넣어야 돼. 가룟 유다에 의해서 팔리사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안 그래요? 근데 왜 본디오 빌라도 별로 별로 상관없는 사람이 개인이 사인만 하나만 해주고 자기 상관없는데 예수님 미워하진 않았어요. 여러분 희한하게도 성경을 자세히 보면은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 미워 시기 질투하고 죽이려고 그랬고 가룟 유다도 실망을 해가지고 예수님 팔아넘겼는데 본디오 빌라도는요 예수님을 좋게 봤습니다. 성경에 나오잖아요. 빌라도 총독은 예수님이 죄 없는 걸 알았어. 그리고 좋게 봤어요. 그러니까 몇 번이나 놓아주려고 했어요. 이만하면 됐지. 이만하면 여러분 빌라도가 대단한 사람 아니에요. 근데 왜 본디오 빌라도가 이렇게 저주를 받아야 돼요? 책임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로마 총독은 옛날에 로마 황제의 권세를 가지고 유대 나라 다스리는 사람의 최고의 정치, 경제, 사회, 종교, 사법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 자기 사인에 의해 가지고 세상 돌아가는 사람은 대단하잖아요. 그래서 본디오 빌라도 이름이 이렇게 책임이 큰 거예요. 예. 그래서 본디오 빌라도는 재판을 보면, 오늘 재판을 보면 <clears throat> 몇 번이나 예수님의 무죄를 알은 거야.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보세요. 보면 하나님의 백성 유대 나라 사람들은 예수님이 죄 있다 뒤집어 씌우고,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이방 나라 사람들은 예수님이 죄 없다고 막 드러낸 거야. 오늘도 그게 나와요. 성경 보면 항상 그래. 그런 모습이야.
야, 그거 참 이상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예수님이 무죄성을 이렇게 인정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죄 없다는 것은 본나라 백성들은 모르고 다른 나라 백성은 알아. 그거 이상해. 그 성경 보면 항상 이상한 것이 나와요. 이스라엘 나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모르고 이방 나라 사람들이 하나님 더 두려워하는 거야. 그 예수님 시대도 저기 두로에 있는 어떤 여자, 또 수로보니게 여자, 이런 사람들은 이방인, 또 백부장, 이런 이방 나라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가지고 죄를 고백하고 은혜 받고 구원받는 사람 많은데 이스라엘 사람 몰라. 그럼 이스라엘 사람도 눈이 있어도 보지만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소경이고 귀머리고 눈 어두운 사람 누구냐고 지적을 한 말씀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이것을 보면서 예수님이 죄 없으신 예수님을 죄 있다고 뒤집어 씌우고 십자가에 죽게 한 그 흉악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주님께서는 드러내는 거예요. 봐라, 너희들이 얼마나 많은 죄가 있는 줄 아나. 이런 죄인이야. 그런데 전혀 하나님 잘 모르는 사람들은 오히려 깨끗해. 그 사람들은 예수님 누군 줄 다 알아. 본디오 빌라도도 자기 정말 아까 억울한 사람이야 사실은. 예수님 죄 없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이 사람 속에는 억울하지만 자기도 책임이 있는 거야. 예? 자기도 좀 총독으로서 사인을 안 해줬으면 될 거 아니에요. 아무리 예수님 죄 있다고 십자가에 못 박아놓고 아우성치고 폭동을 일으켜도 빌라도가 사인 안 하면 돼. 그러면 무죄 석방하게 되는 거야. 그렇게 되면 나중에 여러분 빌라도가 어떻게 되겠어요? 유대인들한테 막 돌질하면 미움당하고 막 형편없을 거야. 근데 빌라도의 마음속은 뭡니까? 나 안 보이는 하나님보다는 눈에 보이는 사람의 폭동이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고 안 되겠다. 사인해 주는 거예요. 여기 오늘 본문 그 얘기입니다. 이걸 볼 때 우리 신앙생활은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은지 몰라요. 나는 본디오 빌라도가 아니더라도 어쩌면 빌라도 같은 그런 자세를 가지고 내가 하나님 믿는 게 아니지. 하나님 눈에 안 보이니까. 그 별로 생각 안 하고 눈에 보이는 게 더 두려워. 아유, 내가 오늘 주일인데 빠져버리면 그 사람 내한테 눈치하겠지. 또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 하나님 안 보이는 거 좀 뒷전에 하고 당장 눈에 보이는 그걸 안 하면 사람들의 눈치 보고 이것도 손해나고 저것도 손해나고 아, 내가 지금 가야 되고 해야 되겠지. 아, 이런 세월을 다 보내버리는 거야, 이런 세월을. 예. 그리고 본디오 빌라도만 우리가 여러분 사도신경 할 때 그 사람만 잘못됐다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어떤 자격이 있어요? 따져보면 우리 마찬가지인 거라.
우리의 신앙생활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럼 여러분, 제가 새벽에도 말씀드렸어요. 우리 신앙생활 하기요 참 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천당 가는 거는 간단해. 뭐야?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고 천국 가요. 그런데 그 믿음의 과정 노선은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 믿는 게 쉽다고 생각하면 쉬울 수도 있지만 믿는 길이라고 하는 것은 그 가는 길은 여러분들 생각처럼 간단한 게 아니에요. 왜냐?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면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요. 찬송 있잖아요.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면 뭐 같은 고생이라고? 십자가에 같은 고생이라고 우리 노래는 불러요. 그런데 십자가의 고생을 여러분들이 접수합니까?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라 노래 부르면 끝. 네, 내 뜻대로야. 네. 항상 이 목사는 써가지고 여러분 말씀을 찌르죠. 네. 찌를 수밖에 없는 거야. 왜냐? 이 목사가 찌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은 우리를 찌르도록 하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 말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고 그랬으니까 하나님 말씀 들을 때마다 여러분 양심이 가책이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예. 괜히 하나님 말씀한다고 여러분 이거 찌른다고 이제 이 목사가 내 마음 찌르네 그러지 마세요. 찌른다면 주님이 찌르는 거야. 그럼 우리가 예수 믿는 게 이런 간단한 일이 아니고 보면 우리가 언제나 주님 앞에 기도해야 할 제목은 뭡니까? 주님 내 거 이거 해주세요. 잘해. 취직 잘 되게 해주세요. 시험 합격되게 해주세요. 좀 이거 이루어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여유가 없어요, 사실은요. 우리가 예수를 바로 알고 보면. 주님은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지금 죽고 있는데 내 혼자 구원받아서 할렐루야 하고 우리가 뭐 마시고 앉아 있을 수가 있어요. 주님이 피 흘리고 죽고 계신데. 이게 오늘 우리의 모습이란 말입니다. 예. 지금 빌라도 앞에 법정에서 재판을 받고 있을 때 제자들은 어디 갔나 한번 찾아보세요. 여러분 성경에. 이때 제자들은 지금 어디 갔지? 아무리 여러분 돋보기를 봐도 제자 어디 간지 몰라. 그렇게 큰 소리 치는 제자들은. 예. 그리고 이런 모습들이 우리의 모습이고 보면 우리의 신앙생활 여러분 다시 다시 우리는, 예? 하나님 앞에 신발끈을 묶고 허리띠를 다시 묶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자, 빌라도 재판을 좀 더 들어가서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예, 재판 그러면 좀 골치 아픈 게 재판 아닙니까? 근데 이 설교 내용 속에서 좀 골치 아픈 얘기를 좀 빼려고 그래요. 빼고 간단하고 쉬운 걸 여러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재판을 하는데 예수님을 무슨 재판을 하면 무슨 제목이 있어야 되지 않나요? 이 사람 무슨 죄를 지었기 때문에 사형입니다. 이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는 거예요. 있다는 게 뭐냐 그러면 유대인들을 고함치는 그거밖에 없어요. 고함치는 것 중에서 대충 세 가지가 나옵니다. 뭡니까? 이 사람은 민란을 꾸미는 사람이요. 첫째. 누가복음 23장에 보면 민란을 막 폭동을 일으킨 사람이라 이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재판장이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제 변호사를 생각해 보세요. 네, 여러분 앉아 계신 분 변호사입니다. 예수님 변호사가 아무도 없었어요, 그때. 근데 여러분이 앉아가 변호사라 이제 여러분 변호사예요. 자, 예수님이 폭동을 민란을 꾸미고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이렇게 검사가 딱 고발해버린 거예요. 네, 기소해버린 거예요. 그 여러분 변호사면 얘기해 보세요. 예수님은 민란 꾸민 거 얘기해 보세요. 아닙니다 하고 여러분 해보세요. 뭐라고 얘기할 거예요? 뭐 생각이 왔다 갔다 하죠. 예. 안 했기는 안 했는데 뭐라고 얘기하지. 예수님의 은혜를 받으려고 따라다니는 사람은 수만 명은 있긴 있어. 폭동이 일으킨 거예요, 그게. 오는 사람마다 다 배불려줬죠. 낫게 고쳐주고 그거 폭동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했단 말입니다. 예. 그래서 재판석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두 번째는 뭘 했냐면은 세금 바치지 말라 그래서 로마에 세금 바치지 말라 그랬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로마에 세금 바치지 말라 그랬나요? 어떻게? 변호사 여러분, 김 변호사, 이 변호사 얘기 좀 해보세요. 앉아만 계시지 말고 변호사가 입 안 열면 됩니까? 예수님 세금 바치지 말라 그랬으니까 변호사 좀 변호해보세요. 아닙니다. 뭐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가이사에게는 가이사에게 바치라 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바치라 그랬지 세금 바치라 소리 안 했습니다. 이렇게 좀 얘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또 한 가지가 또 이렇게 또 고소한 게 있어요. 뭔가 하면 자칭 그리스도라 그럽니다. 자기가 그리스도래요. 이렇게 이제 기소했어요. 그 변호사 여러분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참 변호사하기 어렵네. 예? 말을 못 하시는 거 여러분 변호사 안 되겠다. 그러니 그런 것을 세 가지로 했으니까 로마법에 의해서는 종교법에 의해서 사용되는 게 없어요. 로마법에는. 그런데 예수님 내가 세 가지 나눈 거 하나도 해당되는 사항이 없는 거야. 그래서 빌라도 총독이 위원들 모여가지고 의논을 해본 거야. 사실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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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없어. 올라온 게 없는데.
고민이 되는 거예요, 지금 빌라도가. 어? 왜냐 그러면은 이 사람 죽이라고 지금 사형언도를 내려달라고 지금 예수를 끌어놓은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죄목이 없는 거예요. 죄목이 없어서 내가 보니까 죄가 없으니까 내놓아야 되겠다고 얘기를 몇 번이나 하는 거예요. 예. 참 이게 재판 얘기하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흥미없어 하는 이런 눈치들입니다. 예. 예. 흥미없어 하는 눈치라. 그러니까 나를 위하여 피 흘린 그분이 나를 위하여 재판당하신 걸 여러분 얘기라도 좀 한번 잘 들어보세요. 예. 나를 위하지 않는 사람이 재판받으면 상관할 거 없어. 내 때문에 지금 죽음의 재판하는 그 사람의 현장에는 안 가보더라도 우린 소리는 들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이제 예수님 죄목에 대해서 해보니까 죄가 없는 거야. 죄가 없으면 반드시 석방해 주는 것이 로마의 의회법이라. 그런데 석방해 주려고 그러니까 못하는 게 있어. 뭐 때문에? 유대인들이 돌질하려는 거야. 당신 말이죠. 이 사람 죽이라고 막 이게 덤벼들고 지금 폭동을 일으키겠는데, 옛날에는요, 로마 총독이 거느리는 그 지역에서 폭동이 일어나면은 로마 총독은 그날로부터 황제에 의해서 목 날아갑니다. 끝나요. 그러니까 얼마나 위험한 겁니까? 잠잠해도 지금 위험한데 지금 폭동이 일어나면 로마 총독 빌라도는 그로부터 끝나버립니다. 그냥 밥통 다 낳고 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위험한데 지금 이 사람은 죄는 없는데 고함치지. 이제 여러분도 또 빌라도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총독 되어보세요. 여러분들이 빌라도 총독 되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어요? 놓아주겠습니까? 유대인들 말 듣겠어요? 이야, 곤란한 얘기 제가 하지요. 예. 지금이 곤란한 얘기예요. 이거 곤란한 얘기라. 예. 놓아주자니 유대인들 눈치요. 죽이자니 양심이 아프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신앙생활에 이런 일을 당하여 경험 있어요, 없어요? 이 일 하자니 하나님 앞에 양심 끄리치고, 이 일 내버리자니 사람한테 눈치 보이고, 있어요, 없어요? 이야, 신앙이 이렇게 여러분 성경이 예민하다니까. 우리 가슴을 바로 찌르는 말씀이라니까. 뭐 성경 괜히 읽으니까 이거 뭐 빌라도 얘기고 다른 사람 얘기인 줄 알지만 사실인죠. 성경은 내 얘기예요. 빌라도 얘기는 곧 내 얘기란 말입니다. 이런 우리의 양심이 왔다 갔다 해야 될 경우에는 우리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참 예수님 믿는 게 쉽지 않군요. 정말 하나님 아버지 내가 예수님 믿는다 그러지만 가만히 보니까 가룟 유다가 다른 사람이 아니네요. 내가 가룟 유다 아닙니까? 따지고 보면. 빌라도가 예수님 십자가에 넘겨줬다고 해서 빌라도 나쁜 놈이라고 내가 신앙 고백할 때마다 나쁜 놈, 나쁜 놈. 예? 그러지만 그 사람이 바로 내네요. 내 자신이네. 생각해 볼 때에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자랑거리가 뭐가 있겠어요? 그러니 참 예수를 믿으면 믿을수록 늘 우리 성도님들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주님을 가까이 하면은 복을 많이 받을 것 같지만 잘 들으세요. 우리는 주님 가까이 하면요, 내 죄가 더 드러나. 이상한 소리죠. 주님 가까이 하고 하나님 가까이